자, 이 글자는요, 그릇 명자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뜻은 그릇이 되겠죠. 쟁반 위에 놓여있는 그릇의 모양에서 온 거고요. 물을 너무 가득 담았어요. 들고 다 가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? 출렁이면서 물이 흐르겠죠. 그 모양까지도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림을 볼까요? 자, 쟁반 위에 그릇이 놓여 있고요. 거기에서 물이 흐르는 모양에서 온 글자다라고 연상하시면 되겠죠. 그런 의미의 그릇이고요. 자, 이 글자는 피혈자예요. 어떤 의미냐면, 자, 여기 보시면 우리 그릇이라고 지금 방금 배웠죠. 그 다음에 이 글자 베다라고 했었죠. 짐승의 목을 샥 베어. 그럼 뭐가 떨어져요? 피가 떨어지겠죠? 그것을 그릇으로 받고 있는 모양에서 온 글자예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핏물이 뚝뚝뚝 떨어져서 그릇에 지금 핏물을 받고 있는 거예요. 자, 우리 짐승의 피를 먹어요, 안 먹어요? 먹어요. 우리 소피 먹죠? 그게 바로 뭐예요? 선지해장국이잖아요. 소의 목을 찔러서 거기에서 떨어지는 핏물을 그릇, 그릇을 대서 받고 있는 모양이다라고 연상을 하시면 되겠죠. 그런 의미의 피혈자고요. 우리 가끔씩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너 혈액형 뭐야? O형이야, A형이야, B형이야. 너 B형 어, 이상한데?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때 쓰이는 혈액형 할 때도 쓰이는 글자 피혈자고요. 자, 다음 글자를 볼까요? 자, 이 글자는 가죽 피자예요. 자, 그림을 잠깐 먼저 말씀드리면 가죽 옷 모양을 여러분들 연상하기 쉽게끔 이미지로 그려놨는데요. 사실은 이보다 정확한 의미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우리 이거 뭘로 배우셨어요? 덮다 장소로 배웠었잖아요. 덮다라는 의미예요. 우리 짐승의 몸을 덮어주는 게 있겠죠. 짐승의 몸을 덮기 위한 게 가죽이잖아요. 그 가죽에 뭐가 나 있어요? 털이 있죠. 그것을 뭘로 뽑아요? 손으로 잡아 뽑는 모양에서 온 글자예요. 자, 다시 연상하면 이게 덮다라고 했었죠. 우리 덮다라고 배운 글자인데 짐승의 몸을 덮고 있는 가죽이 있겠죠. 그 가죽 위로 올라와 있는 뭐가 있어요? 털이 있죠. 그 털을 손으로 뽑는 모양에서 온 글자예요. 근데, 근데 그게 잘 그려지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쉽게 연상하시라고 옷걸이에 걸려있는 가죽 옷을 그려놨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을 가볼까요? 이 글자는 가죽 혁자예요. 너구리 가죽을 펼쳐놓은 모양에서 온 글자고요. 자, 그림을 보여드릴까요? 자, 그림상으로만 딱 봐도 알 수 있겠죠? 그래서 여기가 눈,